정말 원하는 게 다른 옷을 입는 거예요? 나를 찾는 거예요? 진짜 원하는 거.
나를 저를 찾고 있는데 계속 다른 것만 찾고 다른 데만 보고 있을 것 같아요.
아.
안녕하세요, 스님.
네, 안녕하세요.
네, 소리가 조금 더 들려서요.
네.
예, 맨날 제가 여보세요?
네.
스님 들리세요?
네.
예. 제가 아침 일찍에 법문에 참가했다가 여기는 캐나다라서 새벽 4시라서 이제 참가했다가 다시 되면 또 우리 아저씨 저기 출근 도와줘야 되고 이제 화면을 껐다가 다시 들어왔거든요.
네. 네. 아, 아, 출근하셨어요?
근데 제가 예, 그래서 다시 <laughs> 들어왔어요.
음, 네.
그리고 중간에 가끔 가다가 제가 이렇게 화면을 꺼도 좀 이해해 주세요.
음,
<laughs> 그리고 예, 요즘에 제가 이제 선님 법문 계속 들으면서 독참 법문을 들었는데 제가 그걸 갖다가 따라가면서 계속 듣다 보니까 이해하는 것보다도 외워가지고 그 다음 거를 계속 넘어가는 거예요.
네, 네. 음, 음, 네. 음,
그래서 요즘에는 비디오 그냥 동영상을 계속 차례차례 듣는데 가다 계속 막히는데 그러면 그 막히는 부분에서 계속 들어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차례로 쭉 듣고 넘어가는 게 좋을지 그게 궁금해서 여쭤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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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십시오.
아, 네.
음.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가장 자기한테 적합한 겁니다.
네.
이 마음 공부도 마음 공부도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스님이 책 보지 말아 해도 나는 정말 보고 싶다 하면 보는 거죠, 몰래.
아, 네.
<laughs> 그죠? 아, 그러니까 무엇이든 자기 마음 가는 대로 해봐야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법문도 마찬가지. 왜 공부는 자기가 주체가 돼서 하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스님이 도와드리고 이끌어드리고 이렇게 하는데, 아, 그쪽으로 가는 건 안 좋습니다 하면 그런 말씀을 드리겠죠.
네.
그죠?
네.
근데 그거는 무엇이든 웬만하면 자기 마음 가는 대로 해보는 게 낫습니다.
네. 네.
그리고 뭐 다른 질문은 없습니까?
자성하고 계합을 해야 된다는데 그 부분을 전혀 와닿지가 않아가지고요.
음.
<laughs>
아, 자성하고 계합. <laughs> 누가 자성하고 계합을 해야 된다 합니까?
아니, 아니, 저 법문을 또 제가 지금 해석을 잘못한 것 같은데 일별을 해야 된다고 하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닐까요?
지금 법우님이 뭘 잘못하셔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저는 좀 이렇게 좀 직설화법이에요.
네,
그냥 그걸 그냥 그대로 묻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그 아이들처럼 묻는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답을 하면 돼요.
네.
예를 들어서, 누가 계합을 해야 된다고 합니까? 그러면 애들 같으면은 뭐, 스님이요. 라든가 뭐, 어디서 들었어요? 책에서 봤어요. 뭐 이런 대답을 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제가 공부 시간에 여러분께 질문 드릴 때는 거기에 대한 그대로 자기 나름대로 그냥 자기 다 대답을 그냥 하면 됩니다.
네, 네, 네,
혹시라도 뭐 무슨 누가 그랬다고 합니까? 이건 뭐 원망하거나 잘못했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건 전혀 아닙니다. 그대로 한번 답변을 해보세요.
네,
누가 계합해야 된다, 누가 일별해야 된다고 합니까?
네.
근데 또 떠오르는 대로 동영상에서 오케이.
동영상에서 봤어요.
네, 그렇게 대답을 하시면 돼요.
네, <laughs> 네,
그러면 그렇게 일별을 해야 된다고 들었는데, 예, 지금은 못했다고 판단하십니까?
네,
못했다고 판단하십니까?
네,
아, 그러면 일별을 해야 된다고 내가 들었고, 못했다, 난 지금 못하고 있다라고 들었죠.
네.
누가?
제가요.
그 자기가 지금 있네.
네,
일별을 해야 된다는 것도 알고, 못했다는 것도 알고, 다 아네.
네, 네,
그 아는 게 참 신령스럽죠.
네,
못하면 못한 줄 알고, 하면 한 줄 알겠죠, 또 그죠?
네,
그게 또 배부르면 배부른 줄도 알죠.
네,
아프면 아픈 줄도 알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화나면 화난 줄도 알고.
네,
마음이 불편하면 나 불편한 마음이 싫어. 아우, 마음 공부를 좀 해야 되겠어. 이런 생각도 할 줄 알고.
네, 맞아요.
마음 공부를 하는데 잘 안 될 때는 왜 난 잘 안 될까? 뭐 일별을 개합을 해야 된다는데 왜 나는 잘 안 될까? 이런 것도 알죠.
네,
다 아네. 누가?
제가 알죠.
아, 좋아요. 그러면 이제 일별을 했다 칩시다. 원하는 게 그거니까.
네,
그죠? 그럼 해서 뭔가가 변화가 있었다 치십시다.
네, 어, 변하지 않는데
그러면 나가 개합하고 일별하면 그 아는 놈 나가 변할까요?
안 변할 것 같아요.
안 변할 것 같죠? 그거는 맨날 똑같지 않아요?
네, 네, 똑같지요.
그죠? 마음 편안할 때의 나나, 마음이 불편할 때의 나나, 편안함과 불편함은 달라지는데 그 아는 놈 나는 똑같죠?
네, 똑같.
그죠? 어렸을 때의 나나, 지금의 나나, 그 몸의 나이는 달라졌지만 아는 놈 나는 똑같죠?
네,
그러면 일별했을 때의 나나 못했을 때의 나나, 나는 똑같겠네요.
네, 똑같.
그러면 뭐만 달라져요? 몸으로 말하자면 입은 옷만 달라지잖아요.
네,
화났다, 편안하다. 이거는 입은 옷이고 나는 똑같죠.
네,
그러면 개합했다, 못했다. 이건 입은 옷이고 나는 똑같죠.
네,
그럼 지금 법우님이 추구하고 있는 것은 이 옷을 다른 옷을 입고 싶어 하는 거네. 개합 못했는 옷 말고 개합한 옷을 입고 싶어 하는 거네.
네, 그랬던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러면 개합이라는 것은 다른 옷을 입는 것일까요? 법우님은 진심으로 다른 옷을 입고 싶으세요? 나를 찾고 싶으세요?
저를 찾고 싶지요.
그러면 다른 옷을 입는다고 내가 달라지는 건 아니네.
그렇지요.
그러면 개합을 못했다가 개합을 한다고 해서 내가 달라지는 건 아니잖아요.
네, 아니에요.
정말 원하는 게 다른 옷을 입는 거예요? 나를 찾는 거예요? 진짜 원하는 거.
<laughs> 나를 찾는. 죄송해요.
괜찮아요.
저를 찾는데 다른 거 찾은 것 같아요.
어? 뭐라고요?
저를 찾고 있는데 계속 다른 것만 찾고 다른 데만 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죠.
네.
또 더 찾아다닐까요?
아니요,
일별 찾아 어디로 또 가볼까? 손잡고?
아니요, 스님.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 개합 찾아다녀야지, 개합.
<laughs>
<laughs> 계합 찾아다녀야 안 돼요?
아니,
아? 그만 찾아요?
아니, 아니.
어?
이제 안 찾을게요.
예. 아, 이제 안 찾아도 돼요?
네, 그럴 것 같아요.
확실하게 말하세요. 아, 그쵸?
조금 전까지는, 예,
어, 어, 조금 전까지만 해도.
예, 스님 말씀에 <laughs> 막 와닿았는데 또 찾아야 되나 하는 생각이 약간 들기는 해요.
음, 제가 막 그런 말을 하니까, 그죠?
<laughs>
또 속죠. 말을 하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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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아까 그 순간에는 찾을 마음이 없어졌어요?
네,
그거 보니까 엉뚱하게 찾아다녔죠?
네,
그래서 계합을 찾으면 계합이 안 돼요. 그죠?
네.
나를 찾는 게 그걸 계합이라 한 거죠. 근데 사람들이 계합을 찾아다니죠. <laughs>
네, 이 동영상이나 이렇게 유튜브 보다 보니까 그게 이제 있으니까 그렇게 찾아야 되나 보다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음. 근데 그 사람들도 나를 찾은 거지. 그 사람들도 계합을 찾아다니다가 그래서 못 찾았어요. 그러다가 대화를 하다가 나를 발견한 거야. 그죠?
네.
예. 그거를 계합이라고 하는 거죠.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그, 잠깐만요. 아, 법운 법우님이구나.
네.
아, 그런 거요. 계합이라는 게 바로 그 계합이라는 경계를 찾아다니는 게 아니라 이제 쉴 자리가 생긴 거죠. 이제 안 찾아도 되죠. 계합이라는 거, 그죠?
네.
그거를 계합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아들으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그 동영상 보면
감사합니다. 네.
그 선방에 뭐 10년 이상 나를 찾아다녔다 그분 있잖아, 그죠?
네. 네. 다 계속 그걸 동영상에 독참하는 거 전체 다 들었거든요. 그럼 계속 제가 이렇게 다음 대화를 계속 이렇게 외우고 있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듣다가 이제 동영상에 스님 본문만 계속 들었었거든요.
아, 아, 외울 정도로 들었다.
그랬더니 예, 계속 예,
그러니까 이제 분별로만 계속 이제 듣는 거죠. 계속 외울 정도만 들었으니까.
네.
근데
예.
분별만 따라가니까 딱 걸려들질 않는 거죠. 걸려든다는 게 이제 진짜로 있는 그대로 딱 봐지는 게 아니라 머리로 계속 분별로만 따라간 거지, 그죠?
네.
음. 근데 이제 그분들이 에, 그 이제 통해요? 그분들 독참 동영상 속에 그분들의 마음이 뭘 알겠어요?
이제 좀 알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그 제가 놀렸잖아요, 그분. 아, 나를 찾아서 아침에 화장하고 여보 나 찾으러 갔다 올게 하고 <laughs> 가방 들고 나 찾으러 가는 거예요, 그죠? 나 찾으러 막 가는 거예요.
예, 그러기도 하고 저기 보면은 뭐 거리가 여기서 보이니 막 그런데 그런 게 전혀 안 돼가지고요. 저는 그런 게 또 따로 있어야 되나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어떤 거요?
이렇게 뭐 선임하고 독참하는 것도 보면 여기 앞에가 보이세요? 뭐 저기가 나인가요? 막 이렇게 여쭤보시잖아요, 스님이.
음, 음, 음.
그러면 저는 그게 전혀 감이 안 왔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아, 그게 이제 분별로만 계속 따라가니까, 아, 그거는 안 되는 거야.
네.
이 생각으로는, 어, 저기 어떻게 내가 있나? 이 분별로서는 그게 안 되는 거지. 이게 관념 속에 들어앉아서 보니까.
네네. 네네.
그죠?
네네.
그러니까 분별로만 계속 따라가니까.
네.
근데 나가 저기는 없네? 아, 나가 저기가 있는, 그렇게 해야 개합된 것 같은데? 하고 이제 정보가 들어가 있는 게 머릿속에. 아, 나가 저기도 있어야 되는데?
네네.
그래야 정답인데?
예, 예. 네네.
아,
그랬어요, 계속.
그죠?
네.
예, 그게 전부 그런 거를 보면서 이 자기가 분석해가지고 그래 저런 증세가 나타나야 돼. 열이 30, 뭐 6.5도가 돼야 돼. 이런 식으로 저런 저기도 나가 있네 라는 그런 증세가 나타나야 돼. 이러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래서 아, 스님 그게 나는 거기서 안 넘어가네요.
네네.
이런 말들을 많이 하셨어요. 왜냐하면 계속 분별, 그런 분들은 다 분별로만 따라가고 있거든.
네.
그 독참 영상을 보면서. 근데 실제로 독참 영상을 보면서 그것만 보면서 훅 벗어난 사람들도 좀 있어요.
네.
영상만 보고 한번 몇 번 보고 그렇게 된 사람들도 있고 한 번 보고 벗어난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공부 한 번도 참여 안 했는데 그래서 이제 연락이 오셔서 이제 공부 계속 참여하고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어쨌든 질문은 잘 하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격스러운 날이네. <laughs> 한 몇 년 정도, 예, 우리 공부는 한 몇 번 정도 참여하셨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한 달 안 되셨,
저희 세 번째 이게 선정받아 나왔고요.
아, 네.
일요법회는 두 번 참여했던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럼 아직 한 달 안 되셨네요.
규모는 못하고요. 예, 예.
아, 그 다른 데서는 이렇게 좀 참여해서 한다든가, 뭐 유튜브로 보신다든가, 책을 본다든가, 좀 한 그런 세월이 조금 있었어요.
그런 건 없었고요.
아, 아,
절에만 그냥 여기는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절에 갔었는데요.
아,
그냥 저희 스님이 이제 연로하셔가지고 한국으로 돌아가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다른 데 절에 이제 잠깐 갔는데 제가 이게 기복불교를 하는데 굉장히 마음에 와닿지가 않아가지고 동영상 유튜브를 계속 법문 듣다가 스님 법문 듣게 됐어요.
음, 음, 음. 아, 그 말씀 저번에 전화 통화 때 하셨죠.
네, 네,
아, 예, 그 기복불교하고 나하고 맞지 않더라. 예, 그래서 법문을 찾다가 아, 유튜브로 보시게 됐다.
예. 네.
그러면 이제 이런 선 공부 쪽으로 접하신 지는 얼마 안 되셨다, 그죠?
처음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그 뭐 시간이 필요가 없죠. 오히려 오래 오래 들으면 들을수록 아는 게 막 늘어나가지고 고정관념이 늘어나서 자기 나름대로 어떤 걸 설정해갖고 그걸 막 찾아다니니까 계속 그걸 기다리고 있는 거야.
네.
그런 게 강해질 수가 있어요.
예, 그게 더 많은 것 같아요.
예. 예.
네.
그쵸. 그럴 수가 있겠죠.
네.
그런 분들한테 한 말씀, 예, 하고 싶은, 한 말씀 해드리자면 어떤 말씀을 해드리고 싶으세요?
지금요.
막, 왜 찾아 헤매는 분들 있잖아요. 저기도 나가 있네요. 이런 증세가 나타나야 돼. 아니면 막 우는 증세가 나타나야 돼. 막 그런 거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런 거 찾고 있잖아요.
예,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선인, 뭐, 법문 들으면 막 울음이 나와야 되고.
어,
근데 저도 순간적으로 울음이 잠깐 나왔던 것 같고요.
음, 네.
그냥 선임 말씀만 잘 따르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동영상 열심히 보시고.
어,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받아들이니까, 그대로 받아들이니까 금방이죠.
네. 예. 네. 예, 예.
음,
선생님 말씀 잘 따르고 동영상 열심히 보시고 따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오늘 그 남편분 출가, 아니, 출근시키시고 들어오신 보람이 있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